귀여우세요? 되게 하찮은 소리가 들리네.
아니, 이거 뜯는데 거기를.
치즈가 뽕 하고 나오나? 오. 오늘의 조식.
오, 현지인 같으세요. 중국을 가도 일본을 가도 현지인 같으시네요. 저는 싫긴 해요.
엄청 부드럽게 잘려. 음. 음. 다 따르는 것 같은데? 오, 바람 겁나 부는데요? 아, 보이시나요? 그러게. 뭔 소리야? 오, 들어가고 싶다. 오, 분홍 시샤. 귀여워. 이렇게 웨이팅하면은 인사 체험하는 곳이 있어요? 신기한데? 저 세놓나요? 더우세요? 아, 퍼퍼다, 퍼퍼. 시샤다. 주스가 나왔습니다. 와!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방금 되게 일본인 같았어. 느꼈어? <laughs> 아니야? 와, 너무 이뻐. 국물부터 먹어볼까?
응?
하고.
이것도 먹어봐야겠다. 모지고쿠. 어떤 맛인지 궁금해.
맛있어.
내가 말했지? 분명히 먹어. 오키나와 소바 별로 안 좋아할 거야.
가시가 있네? 바원나무 아닌가? 바원나무 가시 있어? 바나나 꽃인가 저게? 그러면? 조금 네. 아, 시원하다. 오, 카스테라 파네, 카스테라?
와, 비린내나.
왜?
색깔이가.
혹시 건철이야?
<laughs>
귀여워.
가자! 안녕. 응.
노점상들이 되게 많았어. 뭐 유료도 아니었어.
어, 무료랍니다. 만좌모는 온나손 읍사무소의 북서쪽으로 위치한 곳으로 깎아진 듯한 산호초의 산지 대지입니다. 오, 산호초로 돼 있는 거구나. 일단 갑시다, 우리는. 너무 뜨거워요? 오빠 눈이 안 떠져. 하하, 내 머리에 선글라스가 있지? 와, 너무 아름답다. 진짜 예쁜데? 오, 오, 안에가 다 보여. 진짜 맑다.
이 마팅이라 갔나봐 뜨거워서.
진짜? 걔도 열에 취약해?
옛날에는 그냥 돈도 안 받았다니까?
아, 근데 이제 돈 받는 거야?
저기 원래 옛날에는 흙바닥이었어, 주차장도.
응. 진짜?
응.
오빠, 무슨 조선시대 아저씨처럼 말한다. 산호 미쳤다.
취향이.
산호 밭인데?
응.
많이 더워?
응.
그래? 귀엽네. 블루실 있나봐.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싶긴 한데. 여긴가 보군. 야, <laughs> 수전증 있으세요? 먹어보자. 화장품 맛인데? 응? 이거 메가톤 봐.
그치?
도와줘.
응?
도와줘.
우쪼.
아, 못 빠지려고 했지.
뭐야?
<laughs> 화장품 먹는 것 같아. 샴푸? 뭐라 해야 되지? 러쉬 먹는 것 같아.
근데 묘하게 맛있어.
귀여워, 귀여워. 뭐야, 이건? 아, 그냥 톡. 까망시샤 너무 귀엽다. 그치?
응. 섞어?
아니, 필요 없어. <laughs>
잔.
뭐가 잔인해. 필요하진 않다 이거지. 가자. 볼 것도 없네. 어? 시과. 판타?
우리 마시다 볼까?
그럴까?
시과.
판타. 예쁘긴 하네. 어제 먹었던 아와모리 담아 먹는. 아, 가짜 구름 같아. 구름이 너무 예쁘세요. 안녕, 만좌모. 죽기 전에 생각해야지. 너무 아름답다, 진짜. 오.
오, 소리가 달라졌어.
와, 씨.
오.
뭐야? 뭐야? 잘가, 루미. 응? 루미 맞나, 근데 이름이?
어.
여긴 진짜 좁다. 화장실 찍으라고 문 열어준 거야?
어.
여기 화장실은 여기가 더 넓다.
그러네.
좁긴 해. 와.
기사가 자기.
눈부셔. 아, 손 많이 가네, 손 많이 가. <laughs> 저 삼달리 아줌마는 <laughs> 제대로 본 적도 한 번도 없으면서 맨날 해요? 노지섭 씨? <laughs> 볼살 떨리는 거 봐. 와, 이뻐.
New fashion city.
아.
아, 이것도 귀엽고. 얘는 아이스크림 먹는 거고.
サイズあるよ。
얘는 무조건 살 거고.
M？それミディアムあるよ。
어.
うんうん。
2X large?
있다고?
あ、ごめんごめんごめん。
오오오오. 어.
ごめんね。
大丈夫。
ごめんごめん。 <laughs> お姉ちゃんごめんね。
<laughs>
2 extra large。
오, 있네.
うん。うん。これは5%。
어.
5%？
이거 없는 버전 없나?
어.
이거 없는 거야 돼. 이거 있는 거 마음에 안 들어.
있는 게 싫어?
응.
진짜 까다로우시네. 귀여워. 자고 있어. 일어나. 일해. 오, 귀엽다, 이거. 귀여워. 귀여운 게 되게 많이 파. 맞는 것 같아, 여기.
자리 많다.
Cheers. Cheers. Wow. <gasps> 너무 맛있겠다.
맛있네?
진짜 맛있네? 왜 이렇게 잘해? 이렇게 해서 바로 먹는 거야.
안 찍고?
그냥 먹어. 짠. 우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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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와, 씨. 미쳤어요? 미친 거 아니야? 고급 스킬.
神戸ビー
아, 고베비.
フ、カルビ、石垣ビール。
はい. 아, はい. 갤럭시님, 갤럭시님 도와주세요. 고구마 소주, 보리 소주, 소다.
이쪽부터. What?
<laughs> 자기도 달라 이거야.
<laughs> 하나 줘?
<laughs> 가게 주인에게 줘.
거울 바로 밑에 전북성 산악회.
<laughs> 저거? 전북섬 산악회.
저 사람들이 heavy drinker 아니야?
<laughs> Cheers.
아이.
<laughs> 아, 예, いただきます. 아. <laughs> Wow. 미쳤다. Let's go. 와, 미쳤다. 와, 이거 완전 소금이지. 아, ありがとう. Wow.
짠.
짠. 음. 음. 감사합니다. Snake?
Snake야.
아이씨, 난 못 먹어.
아, 나도 안 먹을래.
맛있어요. 갈비는 15초 정도.
아,
15초.
와, 육즙 장난 아니다. 근데 이거 양념도 진짜 맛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라멘 나왔어요.
아니, 근데 너무 맛있어.
빈 그릇이 쌓인다. 아, はいはい. 아, 저 내가 할게, 그러면.
싫어.
뒤집어. 옳지. 왜?
털이 없어졌어.
어? <laughs> 어떡해, 내가 한다니까.
됐어.
에이그.
제목 끝.
근데 그게 초점 잡, 짠.
보였습니다, 사이.
おやすみなさい?
<laughs>
おやすみなさい가 뭐야?
이거 잘 자요인데? 그거 있는데? 아, 이거 뭐지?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츠카레사마 데시타. 아, 보야스미나사이. <laughs>
왜 재워? <laughs>
はい. 방향 거울
시원한가? <laughs> はい. 하나, 1, 2, 3. 화질이. <laughs> 그러니까, 예. Have a nice day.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시원해. 여긴 시원한가 봐. 아와모리. <laughs> 너무 작은데?
원래 일본이 그래.
아니, 아니, 맥주.
아, 아우 써. 아우 써. 응.
쓰면 어떡할래?
안 써, 먹어봐.
아니, 너무 쓴데?
아, 써. 쓰잖아.
쓴맛 못 느끼는 거 아니야?
아메리카노 마셔서 그럴 수도 있어.
아니야, 그거랑 다른 쓴맛이야.
그래?
응.
맛있는데?
아, 너무 써.
먹을 만한 맛이야.
다 먹어. 아, 줄 왜 이렇게 길어? 가자, 그냥. 이거 못 기다린다, 난.